안녕하십니까. 미래프로퍼티그룹 이설아 대표입니다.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은 하우스 랜드 전문 회사로서 지난 수년간 NSW, 센트럴코스트 헌터 지역, 시드니 및 퀸즐랜드 지역에 수많은 하우스를 분양해 왔습니다. 고객님들의 투자용 및 dream house를 settle 때까지 follow 해드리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고객님들께서 저희 미래프로퍼티 그룹을 찾아주셔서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지만 한번 저희 고객님은 영원한 미래프로퍼티 고객님이라는 모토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고객님들 final inspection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고객님과 builder 측 회사 그리고 property management 팀까지 참석하여 건축된 하우스를 꼼꼼히 inspection하는 시간입니다. 지난 수년간의 노하우로 하우스가 지어지는 기간 동안 그 모든 과정에서 저희 미래프로퍼티 그룹이 developer와 builder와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진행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우스 판매와 관리 노하우가 있는 회사에 맡기셔야 고객님들께서 하우스가 완성될 때까지 또 그 이후에 렌트를 맡길 때까지 마음 편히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미처 발견하지 못하거나 어떤 것을 체크해야 하는지 경황이 없어 지나치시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미래프로퍼티 그룹은 final inspection 있는 날 내 집 같은 마음으로 함께 꼼꼼하게 체크를 합니다. 그럴 때마다 만족하시는 고객님들을 뵈면 이 일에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렇게 최선을 다한 결과 지난 몇 년간 많은 builder로부터 top sales 상을 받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하우스 랜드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고객님들께서는 저희 미래프로퍼티 그룹의 더보기란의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